다시 이제 이번에는 이제 저항 두 개를 직렬 연결해가지고 한, 한 거야. 저항 두 개 직렬 연결하면 저항은 이제, 이제 하고 있어?
음.
저항은 저항 R은 알원 더하기 알투이거든. 직렬일 때는.
음.
그러면 저항은 뭐지? 백십, 백십이니까 이백이십오 옴이 되겠지. 지금 이 경우에는 이 회로의 경우에는 지금.
음. 음.
그럼 이걸 계산해 보면 옴의 법칙 적용해가지고 I는 V over R이니까 오 볼트 나누기 이백이십 볼트 하면 계산하면 이십칠 점 칠 밀리암페어가 이론치란 말이야. 옴의 법칙을 적용했을 경우.
음.
그래서 지금 여기 똑같이 구성했어 지금. 아두이노 통해서 오 볼트 따가지고 쭉 해가지고 전류계 청구해가지고 쭉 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이백이십오 직렬 연결했지. 백십, 백십 접촉하고 측정 시간인데 얼마큼 나오냐? 이 정도 나와. 이십사 점 육 밀리암페어.
음.
음, 측정치 이십사 점 육 밀리암페어. 측정치지. 대략 한 일 점 구 밀리암페어 오차 나네.
음.
이건 오차의 원인은 이 전류계 오차일 수도 있고 얘의 오차일 수도 있고, 그리고 저항의 오차가 커. 저항이 정확히 백십, 그 옴이 <laughs> 아니, 백십오 옴이 아니라는 거지. 백 옴도 아니고.
음.
어, 근데 이게 백 옴짜리 저항이잖아 지금.
음.
근데 약간 측정해보니까 대략 백십오 옴에도 왔다 갔다 그렇잖아.
음.
그게 정확하지 않은 거야. 오케이? 어쨌든 이런 식으로 옴의 법칙 저항하면 예, 진짜 측정해보면 이런 제법 똑같 거의 비슷비슷하자. 응? 오케이? 여기까지.
음.